오늘의 브리핑입니다. 경제산업 분야 주요 뉴스를 4가지로 전해드립니다. 1. 삼성전자 차세대 메모리 반도체 공개. 삼성전자가 세계 최초로 양산 가능한 차세대 메모리 반도체를 공개했습니다. 전력 효율을 20% 개선해 글로벌 시장 경쟁력을 크게 높일 전망입니다. 2. 현대차 전기차 배터리 리사이클링 사업 본격화. 현대차가 배터리 재활용을 통해 희귀 금속을 회수하는 사업을 본격 추진합니다. 탄소 중립과 원자재 확보를 동시에 달성할 수 있는 전략입니다. 3. 코스피 외국인 매수세의 상승 마감. 외국인 투자자들의 반도체주 집중 매수로 코스피가 전 거래일 대비 상승 마감했습니다. 글로벌 경기 회복 기대감도 투자 심리에 긍정적으로 작용했습니다. 4. 스타트업 투자 시장 회복 조짐. 최근 2년간 침체했던 스타트업 투자 시장이 AI 바이오 분야를 중심으로 회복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벤처 캐피탈 자금 유입이 다시 활발해질 전망입니다. 오늘의 브리핑이었습니다.